네, 안녕하세요. 추소장TV의 추소장입니다. 사무실 근처에 있는 아파트가 매물이 나와서 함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. 우선 아파트 이름은 사가정 센트럴 아이파크란 아파트이고요. 여기 화면에 있는 거 제가 바로 한번 클릭해서 살펴볼게요. 네, 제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화면에다가 이렇게 빨간색 하트 표시로 관심 있다고 지급 표시를 해놓은 상태입니다. 2023 타경 109664 법원은 서울 북부지방법원이고요. 그 다음에 아파트는 지금 84제곱미터니까 흔히 말하는 국민평형 30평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감정가는 11억 9,600만원 나왔는데 현재 입찰가가 쭉쭉쭉 내려가서 4억 8,900까지 내려간 상태입니다. 이 물건은 하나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요. 우선 여기 보시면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, 그 다음에 재매각, 그리고 매수 신청 보증금 20%라고 적혀 있습니다. 보시면은 여기 기일 내역에 낙찰, 조소영, 입찰 1명 해가지고 10억 6,400만원에 낙찰된 적이 있어요. 근데 이게 낙찰돼가지고 이분이 잔금 납입을 하면 좋겠는데 잔금 납입 안 하셨는지 기일이 유찰되면서 결국에는 5차인 24년 12월 10일 날 4억 8,900까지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 안 내셨을까? 저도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라 적혀 있잖아요. 그러면은 나보다 선순위인 누군가의 보증금을 내가 안 써가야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그 부분을 미처 간과하셨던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임차인 현황이라고 해가지고 주거 임차인 104동 1705호 허은희 님께서 기존에 살고 계셨었고요. 날짜는 2020년 9월 25일입니다. 그러면은 벌써 한 4년 전에 입주해서 살고 계셨던 분인데 이분이 가지고 있는 임차 권리가 현재 말소 기준 권리인 21년 7월 8일 근저당 주식회사 ABI 저축은행으로 빌린 돈이 있는데 3억 6천만 원, 요거보다 더 먼저 있잖아요. 이거를 그래가지고 내가 선순위 임차인이 있으니까 이 금액을 감안하고 입찰가를 써야겠다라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전에 낙찰받으신 분인 조소영님은 그냥 간과하셨던 것 같아요. 부득이하게 낙찰가가 떨어졌고 입찰가가 떨어졌고 입찰 가액은 현재 4억 8,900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싸다라고 볼 수 있나? 라고 판단하기에는 이 선순위 임차인이 가지고 있는 이 보증금이 얼마인지 알아야 되는데 보증금이 나와 있지 않아요. 이거를 제가 확인해 보니까 대략 한 5억 원 정도 설정되어 있는 거로 추정되거든요. 다만 이것이 확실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확인하실 분은 추가적으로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5억 원에 4억 8천 900 더하면은 대략 한 10억 조금 안 되잖아요. 9억 8천만 원 정도. 근데 이 현재 시세는 한번 봐볼까요? 실거래가라고 해가지고 현재 평형 84제곱미터 한번 봐볼게요. 그러면은 11억 5천 나와 있고 11억 4천, 11억 3천. 혹시 유사한 다른 평수 봐볼까요? 10억 9천, 11억 2천, 또 없네. 그러면은 보통 대략 한 11억 전후에 매매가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다 보니까 지금 선순위 임차 보증금과 요 최저 입찰 가격을 합치면은 10억 조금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제가 생각했을 때 24년 12월 10일 요때 낙찰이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최저 낙찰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는 제가 이날 당일 법원에 가가지고 한번 확인해 볼 예정이고요. 예정된 결과는 추후에 다른 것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